ขอให้โชคดีนะ
ขอบคุณมากค่ะ
เองโตเตี้ย
ค่ะถึงแล้ว ร้าน여기야 여기 여기.
ไม่มีคนขอให้โชคดีได้นั่งเลย ตามหลักต้องยืนรอนะ ค่อยลงก้มหัวนะ
ใช่ค่ะ ค่ะขอบคุณมากค่ะ สวัสดีค่ะ
잘했네.
어?
영동자리에 주차하셨네.
카이카타 하나 시키고.
언니가 맛있는 거 추천해주면 안 돼?
아, 여기는 제 일 번이 이거 카이카타랑 이거 빵 같이 있는 거 세트.
그럼 이거 하나.
그다음에 커피. 그리고 약간 이거 American breakfast 같은 스타일하고.
아, 우리 여기 왔으니까 옛날식 먹자. 이거 두 개 먹을까?
근데 여기 음식 다 괜찮아.
이거 어디 있어?
아, 그냥 이거 먹어야지. 커피.
맛있으면 다 먹어. 우리 앞접시를 달라 그럴까?
어, 카페 보라 맛이다.
맛있어?
응, 맛있어요.
이거 밥으로 한 거죠, 언니?
아, 이거 밥이야?
밑에.
밥이야, 계란이야?
몰라. 몰라, 나 읽지도 않았어.
응. 밥이다.
읽지도 않고 그냥 예뻐서 그냥 예뻐서 시킨 음식.
예뻐서 시켰어.
<laughs>
맛있는데 뭔가 태국 사람들은 뭔가 썩, 어, 튀겨서 먹을 것 같지 않아요?
근데 얘네 보통 칠리 소스 많이 찍어 먹지. 음. 페퍼랑.
어떤 느낌이냐면 누룽지 있잖아.
아, 아. 어떤 거?
얘 달고나 맛 나요.
아, 그, 그래서 좋아?
어, 완전.
꼬꼬떼, 꼬꼬떼라 그랬는데 이름이 카페떼.
그 언니 이제 왜 설탕,
설탕 커피나.
누른 거.
어어 설탕 커피 맛 나.
음.
이렇게 해서 오백육십?
어?
얘 밥 너무 맛있어.
어?
나온 것 같아요. 아, 말고.
관광객 많았을 때 안 찍고 못하겠다 이거는.
이거 약간 그거 맛나. 그 밥전 있잖아. <laughs>
어어어, 그쵸.
그치, 맛있지, 근데.
응, 맛있죠.
밥전 맛이 나. 밥에 계란 넣어서.
왜?
저 카페라 열한 시에 오나?
왜 이렇게 길어? 언니, 콘장 있다, 여기 안에. 숨어있다. 저 없네, 안 보일래.
어, 무서워. 이거 나랑 똑같은 거? 네, 맛있어.
얼음이 필요했어.
어, 어, 이거 맛있어.
<laughs> 덥다. 얼음이 필요하다. 맞아.
오, 카페 너무 예쁘다. 카페 이거? 이게 아니야. 아, 예쁘다. 너무 예쁘다.
어, 잠깐 왜 앞에 뭐 붙여놨어, 불안하게. 열한 시.
아홉 시인데? 아니구나.
사와팃? 사와팃 아홉 시. 아직 안 열었네. 오 분 정도 기다리면 될 것 같아.
응. 여기 저거다, 저거다.
이거 먹고 싶어. 예쁘지, 이거.
오.
완전 예쁘지. 티하고 같이 나오나 봐. 노청하고 케이크하고.
완전 태국식.
아. 우편함도 너무 예쁘다. 네. 나무로.
다 우리 집이다.
또 그런 얘기하니.
어, 안에 진짜 예쁘다.
어, 의자 예쁘다.
예쁘다.
<gasps> 계단 봐.
진짜 사진 찍을 때 사람 없을 때.
โทษนะครับ
어디가. 계단 멋있다. 자리를 잡아봅시다.
여기 너무 예쁘다.
예쁘지, 여기.
ต้องออเดอร์ก่อนนะครับ ไม่งั้นลูกค้าได้ลงอีกรอบ
어디 앉을까?
이 층에도 앉을 수 있나?
그치?
ไปทางได้
어디가.
อันนี้อัน นี้
뭐짜리래?
아니, ถูกมาก เปลี่ยน
เปลี่ยนได้นะ
이렇게
ได้เหรอ คะ
아.
เป็นเครื่องดื่มจากใบนี้หรือว่าใบนี้ก็ได้เลือกได้เลย
อ๋อ เลือกได้เลยนะ
음. 아, 그런 게 생기야?
세 개. 아니, 삼, 삼 라이칸
สามแก้ ได้
어.
แต่อันนี้ได้อยู่แล้ว
아하.
อันนี้ได้อยู่แล้วอันนี้เปลี่ยนได้ไหมคะ
어. 왠지 저게 다 좋아 보이긴 하는데, 달 것
어, 그냥 이걸로
이거 딱.
같은데.
달 것 같아.
그냥
เอาเซตนี้ละกันค่ะ
นะครับเป็นเจ็ดแปดเก้านะ ครับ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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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네네네, 아니, 아니, 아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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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우리 점심도 먹을 거야.
아니, 그러니까 내가 내가 한꺼번에 된다고.
โอเคครับ เจ็ดแปดเก้ารับมาหนึ่งพันบาท
아,
어, 근데 여기 여기 이쪽에 사람 있고.
없어서.
더워. 아, 다리미. 어. 예쁘다, 여기도. 어, 시원해.
เป็นวุ้นครับ วุ้นกะทิ
วุ้นเหรอคะ อ๋อวุ้นกะทิ
น่ารักมากอ่ะ
컵 세 잔 주고
망고도 엄청 많아. 미쳤다 미쳤어. 왜 아이스가 나온 거야?
드라이 아이스. ขอบคุณค่ะ.
끝날 거야.
미쳤다.
일단 모기약을 챙기고.
어어. 안 뿌렸대?
그래서 아까 뭐라고?
아까 온이라 그랬어. 온까티.
어, 어.
젤리 같은 거 있잖아, 왜.
응.
음.
다리.
특이해. 뒤에 먹으면 뒤에 안 보이는데.
다리 먹어?
응.
<laughs> 다리.
거기 먹어봐. 진짜 젤리야. 아니야, 그, 그거는 약 같은 거야.
아, 이건 티백이 장미인가.
대표선.
내가 그거 뭐지? 이걸 보면 느꼈는데 언니.
자생제. 응.
나 이틀을 어디서 구해서 꼭 도토리 묵을 넣을 거야.
만... 이거 이거?
어.
얘를 꼭 해서 도토리 묵을 내가 꼭 하겠다는 의지가 갑자기 어디 빨리 물어봐야지.
나는 이거 이거 못 사놔서 무슨 무슨 말을 하려는 거지?
야, 이걸 보고 도 이걸 보고 도토리 묵을 하겠다고.
어, 너무 감명적이야. 나 이거 도토리묵 꼭 할 거야. 얘 어디서 하는지 물어봐야 돼. 혹시 이거 살 수 있냐고 물어봐야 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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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우리가 일찍 와서 미안. 좋은 자리를 맡았어.
음. 더워서 저쪽으로 가.
아, 그래서 여기다 걸어가면 되니까.
꽃, 꽃비 저기 있어요. 어, 어.
우리 아까 좀 전에 갔던.
꽃, 어, 밥 먹은데 여기.
어.
지금 자리 있네, 바로 앞에.